안녕하세요. 한 잔의 술과 한 수의 시로 시대의 마음을 잇는 시간, 술과 함께 떠나는 한시여행, 두보 편, 그 대망의 마지막 14번째 여정입니다. 저희의 긴 여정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13화에서는 모든 것이 쓰러져가는 꽃지는 시절에 한때 최고의 명가수였던 이구년을 다시 만났던 두보의 마지막 시, 강남봉 이구년을 함께했죠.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을 두 노년의 예술가 모습에서 한 시대의 쓸쓸한 끝을 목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강남봉 이구년, 사실상 두보가 자신의 삶과 시대에 남긴 마지막 인사였습니다. 그 애틋한 재회 이후 시성의 삶은 정말로 마지막 페이지를 향해 빠르게 달려갑니다. 오늘 저희는 마침내 그가 닿은 마지막 종착지를 함께 따라가 보려 합니다.
시성의 마지막, 평생을 길 위에서 보냈던 그의 마지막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토록 그리워하던 고향 땅은 밟아보았는지, 가족들은 곁에 있었는지 궁금한 것이 너무 많습니다.
안타깝게도 그의 마지막은 고향집 따뜻한 아랫목이 아닌 호남성 담주에서 악양으로 향하던 작은 배 위였습니다. 770년 겨울 59세의 나이였죠. 그런데 여러분, 그의 죽음에 대해서는 아주 유명하면서도 가슴 아픈 일화가 하나 전해집니다. 당시 큰 홍수로 인해 두보는 며칠간 강 위에서 발이 묶여 굶주리고 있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뇌양현의 현령이 그를 구출해 따뜻하게 맞이했습니다. 여기서 현령이란 지금으로 치면 군수나 시장 정도 되는 지방관이에요. 이 현령이 오랫동안 굶주렸던 시인에게 소고기와 백주를 접접했는데, 여기서 백주는 중국의 증류주, 지금도 마시는 그 독한 술 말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굶주렸던 두보가 이 음식을 허겁지겁 먹고 마신 후 몸에 탈이 나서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죠.
아, 굶주림 끝에 받은 따뜻한 음식이 그의 마지막이 되었다니 너무나도 비극적이고 아이러니합니다. 그토록 백성의 굶주림을 아파했던 시인이었는데 정말 그 이야기가 사실인가요?
사실 이 일화는 당나라 때부터 전해 내려오는 기록이 맞습니다. 하지만 현대학자들은 여러 가지 추측을 합니다. 어떤 이는 오랜 굶주림과 지병으로 쇠약해진 상태에서 갑자기 기름진 음식을 먹고 병세가 악화되었을 것이라 하고, 심지어 중국의 저명한 문학가 광모략은 더운 날씨에 상한 고기를 먹고 식중독에 걸렸을 것이라는 분석까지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이야기가 1000년이 넘도록 회자되는 이유는 그 진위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평생을 굶주렸고, 평생 술 한 잔의 위로를 그리워했고, 결국 그 소박한 바람이 비극으로 끝났다는 두보 일생 전체를 상징하는 이야기인 셈이죠.
강 위의 작은 배에서 쓸쓸히 눈을 감았을 시성을 생각하니 가슴이 먹먹합니다. 이렇게 그의 이야기를 끝내기엔 너무 아쉽습니다.
바로 그 점 때문에 저희는 그의 마지막을 이야기하기 위해 역설적으로 그의 가장 빛나던 시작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그의 죽음 이야기와 함께 그의 출사표가 되었던 젊은 날의 시를 나란히 놓아보는 것이야말로 시성 두보의 삶 전체를 기리는 가장 좋은 방법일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날 그의 시작은 바로 그가 20대 초반, 과거에 낙방한 직후에 지었던 기백 넘치는 시 망악입니다. 망악은 태산을 바라본다는 뜻이에요.
네, 좋습니다. 강 위에 작은 배에 누워있던 노년의 시성을 잠시 뒤로하고 천하를 호령할 듯 태산 앞에 당당히 서 있는 청년 두보를 만나보겠습니다.
20대 청년 두보의 드높은 기상, 망악입니다.
망악, 대종부여하, 태산은 대체 어떤 모습인가? 제노 청미료, 제나라와 노나라에 걸쳐 그 푸르름 끝이 없네. 조화 종신수, 조물주가 신령한 기운과 아름다움을 모두 모아놓았고, 음양할혼효, 산의 북쪽과 남쪽은 저녁과 새벽을 갈라놓는구나. 탕흉생층운, 가슴을 씻어내는 층층의 구름. 결자 입 귀조, 눈 크게 뜨니 둥지로 돌아가는 새들 보이네. 회당 릉 절정, 언젠가 반드시 저 꼭대기에 올라 일람 중산소, 뭇산들이 작게 보이는 것을 한번 보리라.
와, 정말 마지막 두 구절에서는 온몸에 소름이 돋습니다. 언젠가 반드시 저 꼭대기에 올라 뭇 산들이 작게 보이는 것을 한번 보리라. 실패를 겪은 청년의 시라고는 믿기지 않는 엄청난 자신감과 포부네요.
맞습니다. 특히 시의 구조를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처음 여섯 구절에서는 태산의 웅장함에 압도당해 감탄하던 시인이 마지막 두 구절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회당 릉절정, 일람 중산소. 여기서 회당은 반드시, 언젠가라는 강한 의지를 나타내는 표현이고 릉은 오른다는 뜻이지만 압도한다, 능가한다는 의미도 있어요.
그리고 일람중산소는 공자의 말, 태산에 올라 천하가 작게 보인다 해서 따온 것으로 최고의 경지에서 모든 것을 굽어본다는 뜻인데, 여기서 정상에 오르는 것은 단순히 등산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학문과 덕을 쌓아서 세상의 가장 높은 곳에 올라 모든 세속의 일들을 발 아래 두고 천하를 이끌겠다는 원대한 정치적 포부를 담고 있는 것이죠.
천하를 발 아래 두겠다던 청년의 기상과 천지간의 한 마리 갈매기가 되어 떠돌다 배 위에서 생을 마감한 노년의 모습, 이 두 장면이 겹쳐지니 그의 삶이 더욱 극적으로 다가옵니다. 결국 그는 태산의 정상에 오르지 못한 셈이네요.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관점이 있습니다. 그는 관직이라는 세속의 태산의 정상에 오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평생의 고통과 방랑을 통해 그보다 더 높은 인간의 삶과 역사를 굽어보는 시의 태산에 올랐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만약 그가 젊은 날의 꿈대로 높은 벼슬에 올라 권력의 중심에 있었다면 우리는 춘망의 국파산하제, 나라는 망했어도 산하는 그대로구나 같은 절규를 들을 수 있었을까요? 병거행의 백성들 고통을 그토록 생생하게 그린 시를 만날 수 있었을까요? 그의 실패와 고난은 역설적으로 그를 세속의 산이 아닌 영원의 산 정상에 오르게 한 원동력이었던 셈이죠. 그는 자신의 삶으로 진정한 일람중산소의 경지를 증명해냈습니다.
아, 시의 태산. 정말 멋진 표현입니다. 그의 좌절된 꿈이 오히려 그를 시성으로 만들었다는 말씀이시군요. 오늘 그의 시작과 끝을 함께 돌아보니 비극으로만 보였던 그의 삶이 위대한 완성으로 다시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우리가 젊은 시절 품었던 꿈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경우는 많지 않죠. 두보처럼 실패와 좌절을 겪으며 전혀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우회로가 때로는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주는 건 아닐까요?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두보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위로가 바로 그것일지 모르겠습니다. 젊은 날의 호언장담이 좌절될 때 우리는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이 느끼죠. 하지만 두보는 보여줍니다. 진짜 산 정상은 우리가 생각했던 곳과 다른 곳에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요.
이제 망악시를 우리말 낭송으로 들어보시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태산은 대체 어떤 모습인가? 제나라와 노나라에 걸쳐 그 푸르름 끝이 없네. 조물주가 신령한 기운과 아름다움을 모두 모아놓았고, 산의 북쪽과 남쪽은 저녁과 새벽을 갈라놓는구나. 가슴을 씻어내면 층층의 구름, 눈 크게 뜨니 둥지로 돌아가는 새들 보이네.
언젠가 반드시 저 꼭대기에 올라 뭇 산들이 작게 보이는 것을 한번 보리라.
이것으로 저희가 준비한 술과 함께 떠나는 한시여행 두보 편 14편의 여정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한 위대한 시인의 삶을 따라 함께 울고 웃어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가 남긴 시들은 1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역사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부디 이번 여정이 여러분의 마음에 시성 두보라는 작지만 영원히 빛나는 별 하나를 남겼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선생님, 이대로 헤어지긴 너무 아쉬운데요. 200편에 이어 두보편까지 마쳤으니 이 두 거장을 한번 제대로 비교해보는 시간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물론입니다. 좋은 제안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별편을 준비했습니다. 술과 함께 떠나는 한시 여행 다음 시간은 15화가 아닌 200대 두보 특별편으로 꾸며집니다. 시선과 시성, 달을 노래한 낭만주의자와 인간을 노래한 현실주의자, 두 사람의 운명적인 만남과 우정, 그리고 술과 달, 인생을 대하는 서로 다른 태도를 그들의 시를 통해 비교하며 당나라 시가가 이룩한 가장 위대한 두 개의 봉우리를 함께 등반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백과 두보의 빅매치라니 정말 기대됩니다. 시성 두보의 마지막 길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그리고 그의 삶 전체를 통해 깊은 울림을 받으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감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도 젊은 시절 품었던 꿈과 지금의 현실 사이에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궁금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 200 vs 두보 특별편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긴 여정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